이미 우리 그 학교 현장에도 지금 2015년 개정교육과정이 지금 내년부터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초등학교 3, 4학년 지금 적용이 됩니다.
네. 네.
바로 이 개정교육과정은 바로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즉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역량을 기르는 그 인재를 중심으로 지금 교육과정이 굉장한 좀 변화를 이렇게 겪게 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2018년도를 앞둔 지금 이 시점 각 학교에서는 개정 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네. 음,
이전에는 주로 전통적인 지식 중심의 그런 그 패러다임이었다면 개정 교육과정에서 요구하는 교육 패러다임은 그 학생의 역량을 기르는 그 패러다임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교육과정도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군.
아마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뭐 아이들 창의성을 가진 인간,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인간, 뭐 이런 얘기를 수없이 들을 겁니다.
네. 네.
사실 창의성의 그 기본 전제 조건은 어떤 기초 지식이나 기본 지식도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창의성의 가장 또 기초 중에 하나가 독서의 힘입니다.
네, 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끊임없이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그거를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해보고 이런 그 말하기 쓰기 토론 능력이 굉장히 어떤 기본적으로 이렇게 중요하고요.
음, 음, 네. 네.
이제 그런 활동을 좀 기본으로 하면서 이전에 이제 좀 암기 중심의 학습 방법이 아닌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어디에 적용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내가 알고 있는 이 지식으로는 뭘 할 수 있을 것인가를 끊임없이 이렇게 사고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줘야 되거든요.
음, 네.
그렇다면 결국은 학교 밖에서 다양한 예체능 활동, 또 친구들끼리의 동아리 활동, 뭐 이런 활동을 이전보다는 훨씬 더 활발하게 시간을 줘야 되고요.
음, 음, 음,
또 참고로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부모하고 하루에 대화하는 시간은 약 40여 분 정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OECD 평균은 2시간 30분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절대적으로 우리 아이들은 어떤 가족, 부모 또는 친구와의 대화 시간이 거의 단절돼 있고 어딘지 모르게 쫓겨다니면서 이렇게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죠.
네. 맞아요.
당연히 아이들의 어떤 소통 능력과 어떤 인간관계 능력이나 이런 그 어떤 뭐 상상력 이런 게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제가 올 1월에 그 덴마크에 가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본 일이 있어요.
네.
덴마크의 어떤 그 학교를 가서 보면서 아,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이들은 이미 어떤 교육 과정을 변화하고 교육 그 혁신을 이루면서 이미 이렇게 진행하고 있구나 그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뭐 예를 들면 제가 그 로스킬레라는 그 고등학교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약 1,100명 정도 되는 그 규모가 큰 학교였어요.
네.
이 고등학교에 전문 상담사가 6명이 상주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은 인간관계 능력이나 또 그 교사와 학생 또 친구들 간의 갈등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이 6명의 그 상담 교사들이 상주하면서 예방교육을 하고 늘 이렇게 상담하고 어떤 소통, 의사소통 능력을 길러주는 데 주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학교에 뭐 혹시 학교 폭력이나 친구들 간의 어떤 다툼은 없느냐고 제가 교장 선생님께 여쭤보니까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음,
그거는 바로 이런 충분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리고 뭐 학교의 어떤 기본 목표가 지역사회 학교를 지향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지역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그런 그 학교 공간으로서 교육과정도 어떤 지역의 역사, 어떤 지역의 문화 이런 것 등을 충분히 아이들이 배움으로써 자기 지역에 대한 그 사명감, 또 정체성 이런 것 등을 이렇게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성장하면서 또 지역에 거주하는 것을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싹트고 있었고요.
음, 네. 음,
바로 하나 덴마크 예를 들었지만 교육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은 대부분 바로 이런 아이들의 개개인의 어떤 잠재 역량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 어떤 충분한 학급당 학생 수를 줄여주고 교사 수를 충분히 늘려주면서 어떤 그런 교육의 시스템이나 교육 환경을 좀 개선해 왔기 때문에 오늘날 나라의 어떤 정치, 경제, 문화도 어떤 바람직한 부분으로 우리가 좀 부러워하는 방향으로 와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끌어올릴 수 있는.